자, 디아이의 주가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바닥권을 다시고 나서 다시 강세권 흐름으로 돌리게 되는데요. 자, 최근 HBM 관련해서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고 인식되기 시작하게 되면서 내년 실적 대비 다시 디아이가 주가 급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HBM 핵심 종목 디아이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권까지 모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아이 핵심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영상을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댓글 아래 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요. 이 안에서 모든 전략과 리딩 그리고 사인까지 드리게 되면서 무료로 운영하는 방인데요. 자, 주말 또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 댓글 아래 보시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실제적으로 사인이 나가는지, 자, 종목에 대한 공부 차원도 그렇고요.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도 파악을 하실 겸 잠시 확인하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운영 상황 그리고 결과 잠시 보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종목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오늘 텔레그램 방 난리가 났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자, 제가 매일 아홉 시 장전이죠. 여덟 시 오십오 분, 여덟 시 오십육 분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제가 매일 세 개씩 종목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재료가 좋고 장전에 매수를 진행해서 급등이 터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오늘도 세 개 드렸습니다. 자, 근래 들어서 제가 양자 컴퓨터 미친 급등이 나올 것이다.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게 되면 본격 타이밍 잡고 사인도 드릴 것이고 리딩도 해드리고, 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아마 텔레그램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장전에 오늘 양자 컴퓨터 종목으로만 세 개의 종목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종목은 케이씨에스였죠. 역시나 양자 컴퓨터 관련 핵심 대장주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 차 급등 미친 듯이 노리자라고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알람 사인 받으시라 이렇게 계속 강조를 드렸죠. 자, 오늘 결과 어떻습니까? 칠 퍼센트대 출발해서 상한가 진입했어요. 자, 상한가 잔량 쌓인 거 보이시죠? 지난 영상을 통해서 양자 컴퓨터 연말 연초부터 폭등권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케이씨에스는 제가 이 구간을 미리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수익권 달성한 상황에서 조정권을 기다리자, 이 차 급등 기다리자. 그래서 오늘 바로 사인이 나갔죠. 그리고 전날에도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들어오신 모든 분들이 매도 없이 상한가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채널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양자 컴퓨터 구 일 전부터 케이씨에스 전략을 드렸고요. 이때 더블권 수익 나올 때 바로 어제도 올려드렸어요. 이십 시간 전이죠? 엑스게이트 케이씨에스 이 차 급등 시작합니다. 전략 확인하세요. 바로 전날 올려드리고 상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 일 전에도 이 차 급등권 준비하자. 하루 전에도 이 차 급등 준비하자. 엑스게이트 케이씨에스 미친 급등이 임박했다. 구 일 전에 급등 수익이 나올 때 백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엑스게이트, 엑스게이트, 아이씨티케이, 케이씨에스. 자, 이 주 전에도 지속 전략을 드렸고요. 이 주 전에도, 십이 일 전에도 지속 전략을 드렸고요. 십 일 전 계속 나오죠? 영상 올려드린 핵심 종목들 영상 계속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영상들은 해안투자연구소에 오시면 하나하나씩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선담투자연구소에서도 제 영상을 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미리미리 전략을 드리고요. 자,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강조드렸죠. 무조건 먹어야 된다. 아니면 땅 치고 후회한다. 양자 컴퓨터 종목. 자, 바로 사인이 나가잖아요. 오늘 장전에 양자 종목만 핵심적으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자, 두 번째 종목은 아이씨티케이죠. 또 양자 컴퓨터 핵심 종목이었고요. 영상을 통해서 미리 전략을 드렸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육천 원대 매수 사인 드리고 나서 수직으로 만 원까지 급등을 하는 리딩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직 급등을 한번 드렸고요. 자, 영상을 통해서 제가 미리 전략까지도 드렸죠. 아, 또 해안투자연구소 현담도 마찬가지고요. 아이씨티케이 하루 전 이십일 시간 전 보이시죠? 미친 급등이 임박했다. 영상 제작 그리고 이십일 시간 전, 자, 일 일 전이라고 보이시죠? 미친 급등 시작합니다. 일 일 전 아이씨티케이, 오 일 전도 아이씨티케이 칠십 퍼센트 수익 수직으로 먹을 때 미리 안내해드리고 영상까지 찍어드리면서 전략까지 다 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엑스게이트, 케이씨에스 다 보이시죠? 양자 컴퓨터 완벽하게 준비를 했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오늘 결과 구 퍼센트대 출발해서 장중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상황이 나왔고요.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자, 양자 컴퓨터 하나는 또 케이씨에스, 하나는 아이씨티케이 시원한 급등 수익을 드렸고요. 오늘 양자 컴퓨터 특집으로 세 종목 장전 드렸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 종목 코이버 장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드렸고요. 코이버. 자, 코이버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통해서 미리 전략을 드린 겁니다. 금일 칠 퍼센트대 강세 출발했고요. 장중 상한가까지 터치하는 흐름이 나왔죠. 자, 지금도 이십 퍼센트대 급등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입장만으로도 그리고 영상 시청만으로도 대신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알람 사인까지 받고 상한가까지 통으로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이십 퍼센트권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이라는 거죠. 제가 엄청 강조드렸죠. 서둘러서 들어오셔라. 자, 인원수 제한이 있어요. 주말 삼백 명 한정해 놓도록 할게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시가가 왜곡될 수도 있고 주가 왜곡 현상도 나올 수 있어서 한 번씩 제한을 하고 있는데요. 삼백 명 딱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모든 게 팩트인 걸 다 보이시죠? 영상으로 미리 추천, 타이밍 맞게 알람 사인 이렇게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적으로 이뤄, 이뤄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엄청 들어오고 싶으실 거예요. 이것만 보시더라도 오셔서 꾸준한 수익도 내고요. 상한가도 먹고요. 원금 회복에 꿈도 키우시고요. 자, 백만 원이 됐든 천만 원이 됐든 큰 돈도 꾸준하게 한번 벌어보시고요. 천만 원짜리 계좌가 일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만 잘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이 기회에 주말 동안 완벽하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 아래 보시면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로 들어오시게 되면 아래 주소가 있죠? 오 초면 돼요. 클릭만 하시고 입장시켜주세요. 이렇게 메모 남기시면 주말 동안 입장이 됩니다. 어디 가서 아무 데서나 볼 수 없으셨을 거예요. 제가 당분간은 서비스 해드리니까 기회 될 때 오시기 바랍니다. 자, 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고정된 메시지. 여기는 종목 하나를 올려드렸는데요. 이 종목 아직까지 못 오른 양자 컴퓨터 관련 핵심 종목이니까 시가 매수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충분히 여유있게 매매하시고 스윙성 종목 매매하시는 분들, 자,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종목 올려놨으니까요. 저 종목까지 확인하시고요. 자, 텔레그램 방 입장 아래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대박주 전략 계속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확인하시고요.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계속 보셔야 되니까 실시간 올라오는 영상 계속 보셔야 되니까 필수로 하시고요. 소통방 입장, 텔레그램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들 자유롭게 진행하는 겁니다. 선택은 자유롭게, 대신 선택 안 하시면 큰일 나겠죠. 자유롭게 들어오십시오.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아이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죠. 오늘 기사 제목으로 보자고 한다면 디아이 급등, SK하이닉스, 삼성전자, HBM 발주가 본격화된다라는 건데요. 금일 테크윙 등을 포함해서 HBM 관련 종목들이 올 한 해도 엄청난 급등권이 한번 나왔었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발주가 다시 시작되면서요, 실적 급증에 초점을 맞추고 주가는 실적에 따라 다시 급등 랠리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통해서 디아이 상승 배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오 세대 고대역 메모리 생산 능력 확대, 설비 투자, 발주 본격화한다. 디아이는 최근 자회사 디지털 프론티어를 통해서 두 차례 걸쳐 SK하이닉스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계약. 자, 삼성전자와도 반도체 검사 장비 공급 체결. 번인 테스터의 번인 테스터 검사 장비. 에이치비엠과 같이 고성능 메모리의 경우 신뢰성 확보를 위한 필수적 공정이다 라는 부분들만 아시면 되, 되겠는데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수주 물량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인식될 것이다. 내년부터 디아이의 실적이 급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차트를 보면서 디아이의 주가 흐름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당시였죠. 디아이가 본격 랠리가 나오는 시점 보시면 실적 기대감으로 만원권에서 수직 급등이 나왔었고요. 고점을 삼만 원권에 형성을 하게 되면서 시장 영향에 따른, 그리고 실적 미반영에 따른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요. 근래 들어서 바닥을 만원권에 다졌어요. 그러니까 삼만 원권 고점 찍고 나서 만원 선으로 회귀했다. 대신 내년의 실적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관점에서 내년 영업이익 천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지금 시총 대비해서 세 배 정도는 더 가야 된다는 논리가 나오죠. 자, 세 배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두 배 정도는 백 퍼센트 더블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매수가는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본격적인 강세로 접어들었어요. 그래서 알람방, 알람 소통방 통해서 알람 사인 드리고 나면서 오늘 매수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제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조정 나오는 구간을 신규로 노리시면 되는데 약 만 삼천 원 전후 밀리는 구간 매수를 통해서 자, 일 차 목표가 이만 오천 원 보면 될 것 같고요. 궁극적으로는 발빨리 움직여서 내년부터 삼만 원까지도 수직 급등이 가능하다. 역시 백 퍼센트 더블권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죠. 자, 디아이 안정적이고 실적주죠. 테마 종목도 아니고요. 반도체 검사 장비, 특히나 HBM 다시 바람이 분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요. 안정적이고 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신 백 퍼센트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디아이 저랑 전략 같이 가시죠. 여러분들 타점도 잡아야 돼요. 조정 나오는 구간도 살짝 기다리면서 신규 타점, 매수가 타점, 그리고 목표가 급등이 나오게 되면 혼자 하시면 털리죠? 끝까지 같이 가면서 더블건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제가 리딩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디서 진행하느냐? 여러분들 딱 알람만 켜놓으시면 돼요. 대기만 하고 계시면 되는데 댓글 아래 보시면 소통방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 알람 사인 딱 받으시고 디아이 치시고 들어오시고 저와 함께 전략을 가는 겁니다. 디아이 초대박 낼 수 있게 여러분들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러 들어오세요. 인원수 제한이 있어요. 주말에 삼백 명 제한이 있으니까 이거 꼭 이 종목 놓치면 큰일 납니다. 꼭 들어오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모든 분들 큰 대박 내실 수 있게 저는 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마지막으로 입장으로 마무리 하시고요. 댓글 아래 있어요. 자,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